현재 꼴찌 MVP한테 이겼다면 모를까 멸망전에서 패배하면서 현재 꼴찌로 떨어졌고요. 난 사실 이런 정말 좀 분석하는 것과 별개로 되게 안타까워요. 언제나 옛날에 스베누, 콩두, CJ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 보면 안타깝잖아. 인간적으로 다 잘 됐으면 좋겠고 씨 다 열심히 하는 것도 아는데. 그리고 그게 있어요, 여러분. 하위권 팀들이라고 해서 스크림 성적이 안 좋은 건 또 아니다. 되게 웃긴 얘긴데, 옛날에 막 강등되고 승강전 가고 이런 팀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BBQ, MVP, 에버에이 위너스 봐도 스크림 성적이 이렇게 처참하지 않아요. LCK에서 1승 8패 한다 그래서 스크림에서 1승 8패 하는 게 아니야. 오히려 강팀 상대로 반반도 가기도 하고 더 유리할 때도 있고 스크림 성적은 훨씬 더 잘 나와요, LCK 성적에 비해서. 근데 그게 또 하위권 팀들의 공통점이기도 해. 스크림 성적이 큰 의미 없다. 그게 왜 그러냐면 상대적으로 조금 여유 있는 강팀들이 스크림에서 총력을 다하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 그러니까 상대적 약팀들은 스크림에서 어떻게 보면 죽기 살기로 하는 거지. 근데 강팀들 입장에서는 본인들 플레이 피드백할 거리를 찾으면서 부족한 부분을 일부러 보완하면서 좀 족쇄를 차고 스크림을 하는 경우도 많아요. 아, 이 밴 픽은 아껴놔야지. 아, 이거는 나중에 써야지. 혹은 뭐 팀마다 좀 가려가면서 밴 픽도 쓰고, 플레이 스타일도 아, 이 팀하고 스크림 할 땐 이런 식으로 해보자. 이걸 연습해보자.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약팀들 입장에서는 스크림 할 때 다소 좀 모든 거를 쏟아붓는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스크림 성적이 꽤 잘 나오는 이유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또 스크림 성적이 LCK 성적과 다 연결되진 않는다. 뭐 이런 것도 의미가 있고요. 뭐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BBQ 얘기를 해보자면 지난 시즌보다 성적이 더 떨어진 이유, 엄밀히 얘기하면 지난 시즌도 좀 많이 힘들긴 했는데 뭐 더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1라운드 기준으로 봤을 때 얘기를 해보자면 기존에 잘했던 top mid가 지금 좀 부진하고요.
정글은 발전이 잘 안 됐어요. 그리고 bottom이 그래도 좀 상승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특히 고스트가 기량이 좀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토토로도 중요할 땐 좀 해주고. 근데 유튜브 꿀템TV 보신 분들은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하위권 팀들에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현상, 원딜이 주목받는 이유, 원딜이 주목받으면 그 팀은 잘하는 팀이 아닌 이유, 이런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찾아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실 텐데, 팀을 봤을 때 원딜이 제일 눈에 띄잖아? 원딜이 폼이 제일 좋으면 그 팀은 절대 강팀이 될 수 없어요. 보통은 그래. 왜냐면 원딜의 포지션 자체가 초반부터 힘을 쓰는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게임 내에서 playmaking을 하기가 되게 힘든 포지션이라서 그래. 다른 쪽에서 playmaking이 되면서 원딜이 수호신 역할, 보험 역할이 돼야지, 그냥 이 팀은 무조건 원딜이 주인공이고 원딜 믿고 가고 원딜이 캐리하는 팀, 이렇게 되면 그 팀은 강팀인 경우를 난 거의 못 봤어. LOL의 역사를 봐도 원딜이 처음부터 세게 활동하는 경우가 거의 어렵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통 playmaking은 상체 쪽에서 많이 나와요. 근데 playmaking을 담당하고 있는 상체 쪽이 top이 기량 저하가 됐고 미드도 기량 저하가 됐고 정글은 계속해서 긴 슬럼프에 빠져 있어요. 그게 겹치면서 총체적 난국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지속된 패배를 통해서 가드 중심의 운영을 계속하고 있는데, 이 가드 중심, 그러니까 방패를 들어 올린다는 얘기죠. 해설에 많이 쓰는 방패를 올린다는 게 상황에 따라서는 긍정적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삼성, 뭐 올릴 땐 올리는 게 필요해. 무작정 창 만들고 때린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무슨 광전사처럼 방어를 도외시하고 공격만 하는 게 좋은 건 아닌데, 문제는 뭐냐면 BBQ는 칼이 없어. 그리고 방패가 엄청 단단하지도 않아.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공격적으로 게임하는 방법을 까먹었어요. 그러니까 공성전으로 치면 수성은 잘해, 나름. 수성하는 건 워낙 많이 겪어봐서. 근데 공성을 못해요. 그리고 뭐 방어적 플레이는, 그러니까 방어적 시야장악이나 이렇게 받아먹는 건 좀 잘하는데, 능동적인 본인들이 만들어가는 플레이는 또 잘 못해요.
뭐 정리하면 강팀이 되기가 당연히 힘들죠. <laughs> 이런 구도라면 잘할 수가 없어. 그게 또 왜 그러냐면 현재 메타가 굳이 따져보자면 방어적이냐 공격적이냐 현재 메타를 따져보면 공격적이거든. 매우 공격적인 메타예요, 현재 메타는. 중후반을 바라보면서 다소 수동적으로 버티는 플레이보다는 더 능동적으로 상황을 만들어 가면서 본인들이 이제 중후반으로 더 적극적으로 유도하면서 이렇게 흘러가는 게 아니면 뭐 이렇게 가드 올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죠. 애초에 협곡의 전령이 나온 거 자체가 그런 흐름이었고 밴 픽 패턴도 좀 빠르게 빠르게 굴러가는 경우가 너무 많아. 그래서 BBQ가 정말 좀 안타까움이 많이 생기고 승강전을 면하는 게 아무래도 현재 상황에서는 최선일 것 같아요. 이게 이론상으로 봤을 때 2라운드 전승을 하면 10승 8패가 되면서 뭐 어떻게 보면 뭐 승패에 따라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플레이오프에 갈 수도 있어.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근데 그거는 거의 가능성이 없는, 그러니까 3억제기랑 쌍둥이 포탑 다 날아간 상태에서 역전해야 된다랑 비슷한 느낌이라서 그거보다는 조금 더 현실적으로 이제 승강전을 회피하는 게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내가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bottom은 여기서 더 뭐가 할 수 있는 건 좀 한정적인 것 같아. 이게 최근 게임을 봐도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웠어 나는. 그러니까 무조건 이건 상체거든. 무조건 상체가 나아져야 되는데 상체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골라보자면 미드 정글 이 두 친구 호흡이 좋아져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보다 훨씬 발전해야 돼. 크레이지 top 같은 경우는 요즘 많이 흔들리고 있고 예전에 그 각성했을 때보다는 슬럼프라고 볼 수는 있지만 그래도 게임이 좀 잘 풀릴 때는 한 수가 남아있고 아직도 그래도 감각 자체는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지금 BBQ가 이렇게 1승 8패 된 원인 중에 주요 요인이라고 난 볼 수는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미드 정글이 주요 요인인 것 같은데 뭐 템트 입장에서도 좀 어렵겠지. 블레스가 아무래도 요즘 계속 너무 실수가 많으니까. 그리고 블레스 입장에서도 옛날 같지 않을 거야. 원래는 템트가 미드 라인 좀 맨날 이겨주고 미드에서 주도권 잡아주니까 본인이 좀 막 들어가도 되고 좀 플레이가 편했는데 요즘은 템트가 그렇진 않거든. 원래 템트가 프로들 사이에서 인정을 많이 받았어요. 라인전도 세고 묵직하고 발전 가능성 충분하다. 근데 지금 템트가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없어져가지고 같이 좀 미드 정글이 발전하면서 플레이 메이킹을 해주면서 창을 쥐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거기서부터 공격적인 운영이 보통 시작돼요. 상체 쪽에서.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이제 폼이 좋은 고스트나 토토로 이쪽으로 힘이 같이 연결되면서 게임이 운영되면 좀 나을 것 같고, 크게 봤을 땐 역시나 운영적으로 자신감 있게 플레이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맨날 방어적으로 하다가는 진짜 승강전 갑니다. 이거는 뭐 어떻게 본인들이 거부할 수 있는 흐름은 아닌 것 같아. 그리고 뭐 참 안타까운 얘기지만 나중에 이제 이번 시즌이 끝나고 나서도 만약 성적이 계속 안 좋다 그러면 또 선수 식스맨 영입이라든가 더 이제 다른 쪽 더 중요 포지션 뭐 선수라든가 뭐 더 영입하는 것도 생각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BBQ 얘기는 이렇게 해봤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딨냐, MVP로 가보도록 하죠. 아, 아니지. 에버에잇 위너스로 가보도록 하죠. 9등 에버에잇 위너스.